갑자기 경찰로부터 고소되었다는 연락을 받고 고소장을 정보공개 청구하여 확인하게 되면 정말 당황스럽고 불안할 텐데요. 이럴 때일수록 차분하게 대응하는 게 중요하겠죠. 본격적으로 명예훼손 고소에 따른 대응 방법을 살펴볼게요. 크게는 두 가지 경우로 나눌 수 있겠죠. 어, 그 사람에 대해서 없는 사실을 만들어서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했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라고 잘못을 인정하는 경우와 제가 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하려 한 건 아니에요. 부인하는 경우입니다. 하나씩 자세히 알아볼게요. 먼저 잘못을 인정하는 경우에는 무엇보다 진심 어린 반성을 토대로 피해자에게 용서를 구하는 게 제일 먼저입니다. 명예훼손의 경우에는 합의를 하면 처벌을 하지 않는 범죄, 즉 이른바 반의사 불벌죄이기 때문에 합의가 원만히 이루어진다면 전과가 남지 않게 되고요. 그렇다고 아무 때나 합의해도 되는 건 아니에요. 가급적이면 수사 단계에서 합의에 이르는 게 좋고 늦어도 형사재판 일 심 진행 중에는 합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. 형사소송 조문상 형사재판 일 심이 끝난 후에는 합의를 하더라도 전과가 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여기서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합의를 할 때 단순히 금전적인 보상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다는 거예요. 하지만 이미 마음이 상한 피해자가 가해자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피해자와 합의가 어려운 상황이라면 전문가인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서 합의를 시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실제로 고소된 분께서 절실한 마음에 어떻게든 수단을 가리지 않고 직접 피해자한테 연락을 해서 합의를 하려다가 이 차 가해가 된 사례도 많으니까 정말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.